네, 우리 씨스타. 자, 포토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러면 우리 좌측부터 먼저 볼까요? 네, 우리 좌측. 자, 4명 좌측. 네. 조금만 더 뒤로 가주세요. 네. 다시 한번 좌측. 자, 좋습니다. 네. 자, 이제 중앙 가보죠. 중앙. 자, 센터. 다른 포즈 없나요? 다른 포즈? 씨스타만의 포즈 없나요?
일단 앨범 준비를 하면서 다이어트를 하게 됐는데 저희가 또 오션월드라는 CF를 또 찍게 돼가지고 아무래도 수영장이고 하다 보니까 복근을 만들어 보자.
네. 네네네. 네. 아, 수영장 CF 때문에 일단은 그 자극이 됐군요. 복근을 좀 만들어 보자.
네, 그래서 열심히 운동 열심히 했고요.
네네.
식단 조절 열심히 하고.
식단을 조절하는 거 말은 쉬운데 뭐 특별히 소유만의 어떤 다이어트 비법이나 이런 게 있으면 여기 여름이니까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유산소 운동을 많이 하지 않아요.
하지 않아요?
네, 많이 하지 않아요.
아, 듣던 중 반가운 소리네요.
예, 그러니까 약간 좀 여성분들이 운동을 하게 되면 이제 빠져야 될 곳과 안 빠져야 될 곳들이 있잖아요.
예. 네.
<laughs> 근데 이제 그거를 안 하기 위해서 유산소 운동을 하니까 조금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웨이트 그리고 근력 운동 위주로 하고 서킷 트레이닝이라고 여러 가지 근력 운동을 묶어서 하는 운동들이 있어요.
어. 어. 어허.
그런 운동을 묶어서 했고.
아, 고구마. 어.
네, 같은 짐에 다니는데 저는 막 2kg 이렇게 들고 있을 때 언니는 14kg, 15kg 정말 놀라워요.
네네. 어. 14kg? 오. 어.
경이로울 정도로 높은 무게 그런 뭐라 그러죠 그거?
오. 네. 그 그죠, 바벨.
네, 바벨을 들고 운동을 하고
네.
이렇게 드는 거? 스쿼트 동작으로?
엄청 엄청나요.
예, 예.
제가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리고 싶을 정도로 엄청난 괴력의 소유자.
와. 어. 괴력의 소유자.